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오월 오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강동구 출신 배우 최다니엘과 함께 역사, 자연, 문화가 어우러져 가족들과 나들이하기 좋은 서울 강동구 맛집 세 곳을 찾았습니다. 식객과 배우 최다니엘이 찾은 첫 번째 강동 맛집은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서 가정식 백반으로 유명한 수지네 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둔촌동역 사 번 출구에서 이백칠십여 미터 떨어진 골목에 위치해 있는데요. 식탁 여섯 개의 작은 식당으로 동네 밥집 분위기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대부분 메뉴가 이 인 이상 주문을 요하는 곳이라 백반집인데도 혼밥하러 방문하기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기본찬이 한상 차려졌는데요. 연근 사라다를 비롯해 감자조림, 미나리 무침, 제육 오징어 볶음, 궁채 장아찌 등 서울에서 맛보는 맛깔난 한상입니다. 모두 어머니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집밥 같은 맛으로 간이 좋다고 합니다. 최다니엘은 이름에 얽힌 이야기를 풀어놨는데요. 엄마가 형을 낳을 때 입덧을 많이 하셔서 아버지가 그 후로 정관수술을 하셨는데 그걸 뚫고 나와서 부모님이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고 해서 기독교 이름을 따서 이름이 최다니엘이 됐다고 알렸습니다. 이어 황태해장국이 나오면서 황태해장국 제육 오징어 볶음 한 상이 완성이 됐는데요. 보통 황태해장국은 뚝배기에 끓여 나오는데 이 집은 냄비에 끓여 나오는 게 특이했습니다. 주인장은 황태는 오래 끓이면서 먹어야 맛있다고 하면서 뚝배기가 아닌 냄비에 끓여 나온 이유를 말해줬습니다. 젊은 층에게 생소한 궁채나물은 일반 상추와 다른 줄기상추를 말하며 중국에서는 귀한 재료라고 해서 황채라고도 불립니다. 맹물에 황태를 푹 끓여 새우젓을 넣어 간을 맞췄는데 입에 착 달라붙는다고 합니다. 새우젓은 구월, 시월에 잡은 추젓과 오월에 잡은 오젓을 반반씩 섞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맛의 비법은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가다농어 가루를 넣어 감칠맛을 살린다고 합니다. 계란은 수란으로 떠서 먹는다고 합니다. 황태 국물에 계란을 풀지 말고 반숙 상태로 먹어야 제맛이라고 합니다. 주인장은 삼삼하고 깔끔했던 친정 어머니의 음식과 손맛을 이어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 편한 동네 어머니 밥상이라고 합니다. 건강을 먼저 챙긴 우리네 어머니의 맛입니다. 식객과 배우 최다니엘이 찾은 두 번째 강동 맛집은 서울 강동구 천호동 냉면골목에서 열무냉면으로 유명한 삼십육 년 전통의 시장냉면 송월냉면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한적한 시골 깊은 곳에 있을 법한 아주 오래된 허름한 노포 가게인데요. 천호동 오 번 출구에서 팔백여 미터 떨어진 천호동 냉면 골목에 있습니다. 당초 송월 냉면은 재건축이 될 줄 알고 건물도 지어놨는데 안 헐리게 되어서 지금의 자리에서 계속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식사 시간이 되면 줄 서서 기다리는 손님들로 북새통을 이루는데요. 사람이 많아도 회전율이 빠르기 때문에 줄을 서 있어도 금방 들어간다고 합니다. 냉면 가격은 칠천 원으로 굉장히 착합니다. 시원한 옥수수 차도 준비되어 있고 모든 게 셀프로 이루어집니다. 식객 일행은 열무냉면을 주문했는데요. 열무냉면 외에 이 집은 비빔냉면, 물냉면도 모두 칠천 원입니다. 송월냉면은 평양냉면과 함흥냉면 중간 정도의 냉면이라고 보면 됩니다. 손님 취향대로 주문할 때 매운맛, 단맛, 신맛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집은 일 대 주인장 시어머니부터 이 대 며느리, 삼 대 손녀까지 가족 삼 대가 함께 운영하는 곳입니다. 열무냉면은 사골 육수를 사용해서 국물 색깔이 하얀 게 특이합니다. 사골 육수와 동치미 육수를 배합해서 육수로 사용을 하는데요. 사골의 고소함과 동치미의 시원함과 그리고 달콤함이 찰떡궁합이라고 합니다. 고기 육수처럼 묵직하고 겉돌지 않는 육수의 풍미인데요. 또 하나 특이한 건 보통 냉면에 올리는 수육이나 편육 같은 고기 고명이 이 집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고기 대신에 열무김치와 무김치가 들어가 깊은 맛을 낸다고 합니다. 열무김치는 이틀에 한 번씩 사십 단씩 담근다고 하는데요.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담백하고 깔끔해서 열무냉면의 매력을 준다고 합니다. 식사 시간이 지나도 줄 서서 기다리는 손님들의 행렬은 계속되는데요. 냉면 맛집엔 비수기가 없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골 육수는 시어머니 뒤를 이은 며느리 이 대 어묵품 주인장이 하루 정도 핏물을 뺀 사골을 잘 우러나도록 두세 번 곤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일곱, 여덟 시간, 그 후에는 다섯, 여섯 시간을 우려내면서 육수의 농도를 맞춘다고 합니다. 사골 육수만큼 중요한 또 다른 동치미 국물도 여름 기준으로 이틀에 한 번씩 담기 때문에 새콤달콤한 맛으로 천연 양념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 집은 일 대 주인장이 삼십육 년을 하고 이 대 주인장도 벌써 이십칠 년 업력이 됐다고 합니다. 식객과 배우 최다니엘이 찾은 세 번째 강동 맛집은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서 삼십사 년 추억의 돼지갈비로 유명한 숯불 돼지갈비 마포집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삼십사 년 업력을 가진 강동구를 지킨 터줏대감 같은 곳인데요. 최다니엘의 이십 년 단골집이라고 합니다. 오 호선 구분다리역 삼 번 출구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 식객 일행은 돼지갈비를 주문했습니다. 돼지갈비는 갈비와 목살이 혼합돼서 나오는데요. 돼지갈비는 양념이 있어서 뒤적뒤적 구워줘야 된다고 합니다. 돼지갈비는 재료가 좋아도 굽는 게 관건이라고 합니다. 육즙이 빠지지 않아 부드러운 돼지갈비인데요. 정형부터 숙성, 굽기까지 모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맛난 돼지 양념갈비의 척도는 달큰한 양념이라고 합니다. 삼십사 년 동안 변치 않는 양념인데요. 맛에 한번 놀라고 일관성에 두 번 놀란다고 합니다. 현재 거래하고 있는 육가공 업체와 거래한 지가 삼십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품질 좋고 일관성 있는 고기 수급으로 변치 않는 고기 맛을 준다고 합니다. 양념의 깔끔한 단맛을 내는 비법은 단맛의 원천이 되는 배와 단맛을 중화시키는 오이가 들어가는 게 특이합니다. 배와 오이로 단맛의 균형을 잡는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간깨와 통깨도 따로 넣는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통깨는 보기 좋고 식감 좋게 하기 위해서 넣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념에 마늘이 듬뿍 들어가 있어 마늘의 단맛이 돼지갈비 잡내를 잡아주고 제대로 된 풍미를 느낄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양념갈비는 잘못 양념을 하게 되면 너무 짜거나 너무 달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집은 짜지도 달지도 않는 누구나 좋아하는 돼지갈비 맛이라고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젓가락질을 멈출 수 없는 돼지갈비 맛입니다. 밝힐 수 없는 비법 양념장을 만든 후에는 고기 마사지가 필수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양념을 보탠다고 하는데요. 고기 안으로 양념이 들어가라고 주물러 준다고 합니다. 고기 양과 고기 질에 따라 다르지만은 보통 육칠백 번을 주무른다고 하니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연육작용은 물론 고기 속까지 양념이 배어서 고기가 더 부드럽다고 합니다. 또 이 집은 양념 돼지갈비도 맛있지만 소고기 국밥도 인기가 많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국밥이지만 두툼한 소고기와 콩나물이 듬뿍 들어가 시원하고 깔끔해서 찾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배우 최다니엘과 서울 강동구 맛집 세 곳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